공소장 기재에 의하더라도 피고인이 김성훈 경호차장에게 지시한 것은 당시 보안사고가 발생하면 어떠한 조치를 취해야 하는지 물어보면서 사령관들 비화폰에 대해서도 조치하라고 지시한 것뿐입니다. 이러한 지시에는 어떠한 위법도 없습니다. 비화폰은 군사 암호자재이고 그 통화 내역은 특검에서도 압수물 목록에 기재하였듯 군사 기밀 자료입니다. 비록 영장에 의하더라도 그 접근이 제한되는 자료이며 영장 발부와 상관없이 별도의 군사기밀 열람 등의 절차를 요합니다. 당시 계엄 직후 언론에도 보도됐듯이 전 국정원 제일 차장 홍장원에 의해서 비화폰이 외부에 노출되는 보안사고가 발생을 하였습니다. 또한 비슷한 시기에 계엄 사무를 수행한 사령관들도 직무가 배제되어 경호처 비화폰을 더 이상 소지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각 사령관들의 비화폰은 반납되지 않았고 보안사고가 발생하게 된 것입니다. 즉 비화폰의 암호 체계 등이 외부에 노출될 위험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당시 대통령인 피고인이 김성훈 차장에게 지시한 것은 보안사고가 발생하는, 발생할 때의 규정을 물어보고 사령관들의 비화폰도 조치하라는 것뿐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리는 것은 공소장 기재에 의하더라도 피고인은 김성훈 차장에게 비화폰 통화 내역을 삭제하라고 지시한 바가 전혀 없습니다. 또한 비화폰 통화 기록은 서버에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비화폰 기기 자체에 대한 어떠한 조치를 취한다고 해도 삭제되지 않습니다.